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톰슨입니다. 오늘도 왔습니다. 복권의 시간. 복권은 총 다섯 장이고요. 스피드하게 빠르게 복권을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뭐야? 아, 바뀌었네. 이제 행운의 그림 두 개가 일치하면은 당첨이래요. 바뀌었네. 그림으로. 원래는 여기에 뭐 행운의 번호가 있어서 이 번호 맞추는 거였는데 <laughs> 바뀌었네요. 이거 이거 하고 있었어요. 일단은 그러면 빠르게 요 당첨금부터 확인을 해보죠. 이게 더 빠르고 좋긴 하네. 자, 사천 원 꽝, 일억 원 꽝, 십만 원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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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억 원 꽝. 예, 그림이 맞아, 두 개가 맞아야 되는데 다 다르죠. 꽝. 자, 다음 장. 자, 빠르게 하죠. 자, 사과가 나오면은 사천 원인데 꽝. 일억 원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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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 아이, 뭐 다 꽝이야. 자, 두 번째 장도 꽝. 자, 세 번째 장 갑니다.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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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 아, 뭐야, 다 꽝이야. 자, 세 번째 장까지 꽝. 네 번째 장. 가자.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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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 예, 다 꽝. 다 꽝. 자, 마지막 장. 아니, 방식이 바뀌었으면 그래도 좀, 어? 하나라도 좀 해주지. 한 십만 원짜리 하나 해주지. 가자. 꽝. 어, 뭐야. 아, 사천 원.
여러분 사천 원 됐어요. 사천 원. 마지막 장이 사천 원 보이시면은 그림이 같죠? 사천 원이 됐습니다. 그럼 오늘의 수익은 만 원을 투자해서 사천 원을 했네요. 육천 원 손해. 육천 원 손해 났네. 근데 이 복권기금은 뭐 소외계층을 위한 복지사업 등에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. 나 좋은 일 했어. 그죠? 나는 늘 좋은 일 하는 사람. 사천 원 당첨. 예, 감사합니다.